호리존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 앞으로 호리존의 여행은 계속됩니다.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오션투유 리조트는 고성 삼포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속초 아이씨에서 오션투유까지는 단 이십 분. 속초랑 거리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속초, 고성 연계 여행도 가능해요. 첫날 낮엔 속초 시내 구경하고 오션투유 체크인, 리조트에서 숙식 해결한 다음에 이튿날은 고성 둘러보고 집으로 돌아가면 알찬 일 박 이 일 여행 스케줄 완성! 객실에는 투숙 인원에 상관없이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침대와 싱글 침구 두 개가 제공되고요. ocean view를 원하시거나 반려동물과 함께 가신다면 비수기 주중 기준 딱 삼만 원 추가금으로 업그레이드도 가능! 오션투유에서의 일 박 이 일은 이렇게 보내보세요. 체크인하면 웰컴 과일 바구니랑 라바짜 카페 지류 쿠폰을 주는데요. 카페에서 음료로 교환 후 객실로 올라오셔서 간식 타임. 짐 푸시곤 바로 삼포해변 구경 나가보세요. 하얀 백사장이 시그니처인데 여기서 모시조개잡이 체험도 별도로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세요. 완전 아이들 취향 저격이니 추천! 색다른 경험 원하신다면 서핑 기초 강습이 포함된 객실 패키지도 있으니 참고! 서핑보드와 수트 대여도 모두 포함입니다. 액티비티도 즐기셨겠다. 배꼽 시계가 슬슬 울리겠죠? 가볍게 몸만 가시면 이것들이 모두 포함된 푸짐한 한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 인 기준 구성이 십일만 원 상당인데 놀라운 건 이 모든 게 패키지의 기본으로 포함! 야외 테이블에서 드시면 캠핑 온 느낌도 낼 수 있어요. 식사 마치신 후에는 밤바다 가볍게 산책하시면서 소화 go go! 푹 주무시고 이튿날 든든한 아침도 당연히 챙겨드려요. 대인 기준 삼만 사천 원 상당의 조식도 패키지의 기본으로 포함! 열두 시 late 체크아웃 혜택도 제공해드리니까요. 아침 식사 후에 조금 더 쉬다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하이원 리조트? 겨울에 스키 타러 가는 건 아님? 맞음! 잠실 기준 약 두 시간 반 정도 떨어진 강원도 정선에 넓은 규모로 위치해 있는데요. 리조트가 워낙 넓어서 자차 이동 추천이지만 리조트 내부와 주변역을 순환하는 셔틀도 운영 중. 하이원 센스 good! 여행 좀 다녔다 하시는 분들은 여름에 꼭 하이원 가는 이유! 바로 워터월드 때문입니다. 눈 정화되는 mountain view에 물 깨끗한 건 기본, 국내 최대 실내풀 가지고 있고 한 사람당 이용 면적이 국내에서 제일 넓어요. 일단 쾌적함 합격이고요. 실내풀은 사계절 온수풀이라 물 온도에 예민한 아이들도 갈 수 있어요. 크게 세 존으로 나눠져 있고 패밀리 존은 이름 그대로 가족 모두 즐기기 좋음. 실내 파도풀부터 유아풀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고 샤워실과 락커가 있습니다. 워터월드 입구가 있는 곳이니까 가장 가까운 워터월드 일 주차장에 주차하고 빠르게 입장하시고요. 저라면 입장하자마자 뛰어갈 포세이돈 존, 하루 종일 파도만 타도 꿀잼이고요. 아이들 인생샷 남길 수 있는 아일랜드 존, 물벼락 맞는 짜릿한 순간 사진으로 담으시려면 방수팩 꼭꼭 챙겨가세요. 풀 대부분이 신장 백이십 센티미터 기준이니까 이용에 참고. 미끄럼 방지 패드 꼼꼼하게 깔려있고 거의 모든 구역에 안전요원 상주하니까 걱정은 집에 두고 오세요.
놀고 나면 투숙은 가족끼리 추억 쌓기 좋은 마운틴과 힐 콘도로 go go! 모든 객실이 기준 인원 오 인이라 널찍하고요. 취사 가능한 주방에 화장실까지 깨끗! 혹시나 반려동물 있으시면 오만 원 추가 후 펫 룸도 가능! 아, 숙소는 H몰 패키지로 구매 시 워터월드와 다른 날에도 이용 가능합니다. 댕꿀! 저녁 먹고 나면 투숙객 대상 무료 진행 프로그램 꼭 챙겨보세요. 작년에는 드론쇼 기깔나게 말아드렸고 공연, 행사부터 웰니스 프로그램까지 리조트 안에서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끝났겠지 하셨겠지만 정선까지 갔는데 케이블카 안 타실 건가요? 다음날 집 가기 전에 운탄고도 케이블카 꼭 타보세요. 아주 편하게 정선의 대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호텔 위치 하나는 정말 씹어 먹습니다. 속초 아이씨에서 차로 십오 분, 속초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는 걸어서 십 분 컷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앙시장과 아바이마을, 속초해수욕장, 영금정, 영랑호 등 주요 관광지로 이동하시기도 정말 편리한 위치에 입지해 있습니다. 속초 아이파크 스위트의 총 객실 수는 오백칠십 개인데요. 모든 객실에 테라스가 있고 주변이 탁 트여 있으니까 이왕이면 오션뷰 객실에서 동해바다 풍경 마음껏 감상해보세요. 룸 선택이 고민이시라면 이 인부터 사 인 가족을 위한 타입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디럭스룸을 추천합니다. 캐리어를 펼쳐놔도 넉넉한 공간에 새 호텔다운 깨끗한 침구, 매트리스는 미국의 유명 매트리스 브랜드 실리를 비치했다고 하죠. 여기에 스마트 티비와 빅 사이즈 냉장고, 기본적인 어메니티와 드라이기까지 모두 구비돼 있어서 가족 단위 고객분들에게 딱인데요. 온돌룸도 따로 있으니 방바닥 선호하시는 분들도 걱정 마세요. 부대 시설도 매력적인데요. 아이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키즈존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키즈존 바로 옆에 있는 카페테리아도 이용 가능합니다. 완전 ocean view 느낌이라 어른들은 바다 경치 보면서 커피 한잔 해도 딱! 이국적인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인피니티 풀도 이십팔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식이 부실해서 그냥 넣어준 건가? 아닙니다. 까다로운 엄마들 입맛도 만족시킨 가성비 갑 조식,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조식은 육 층 파인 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제공됩니다. 각종 샐러드부터 스크램블, 베이컨, 빵까지 여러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요. 한식파를 위한 밥과 국도 있음. 온 가족 입맛을 모두 맞출 수 있는 조식 뷔페에서 후식 과일까지 야무지게 즐겨보세요. 체크아웃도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나 주차장 입구에 있는 박스에 쏙 넣기만 하면 체크아웃 초간편 끝!